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무님.
예.
네. 아, 오늘은 뷰포드 쪽에 있는 레이크 레니어 근처에 있는 새 단지를 한번 와봤어요.
네. 와, 여기에 새 집 있을 줄이야.
아직 어, 여기 제가 여기 그 active adult community 집을 좀 팔았거든요. 근데 바로 근처라서 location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model home 지어져 있고 지금 몇 채 이제 팔리긴 했는데 아직도 이제 팔릴 집들이 많고 여기 단지는 큰 단지는 아니에요.
음. 네. 네.
총 사십육 채가 들어오는데 가격은 한 칠십만 불에서 팔십만 불대니까 한번 보시고 레이아웃 너무 예쁘거든요.
네. 음. 네.
보시고 이제 좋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앞에가 covered porch 있고 이 사이즈는 지금 model home은 좀 커요.
<laughs> 네.
사천 square feet이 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있을 거 다 있지. 네. <laughs> 그러면 들어와 보시면 이제 entrance foyer에서 네, 너무 넓죠?
와, 넓다. 네.
얘가 high ceiling은 아닌데 지금 일 층도 nine feet이고 이 층도 nine feet이니까 굉장히 층고가 괜찮아요.
네. 음.
그래서 어, 보시면 시원시원하게 느끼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formal dining room 있고 굉장히 여기 traditional하게 지었어요.
네.
이쪽에 이제 오피스 있고 요런 레이아웃은 아무래도 삼천이 좀 넘어가야지 있죠.
네.
네, 보시면 여기 이렇게 formal dining room 한번 거쳐서 가볼까요? 여기 보시면 dining에 이렇게 창문이 양쪽으로 돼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집이 굉장히 밝죠?
음. 네.
보시고 여기를 이제 음, hallway를 통과하면 virtual pantry 있는데 요거는 업그레이드예요.
네.
요거는 업그레이드인데 이게 만약에 없다?
네.
그럼 그냥 이렇게 밋밋하게 돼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pantry. Pantry도 공간 넓어요. 네. 그리고 보시면 짠, 부엌.
동선 괜찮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open concept으로 돼 있고, 요런 게 이제 다 standard거든요.
네. 음.
다 standard고 이 지금 countertop만 업그레이드예요.
네. 아.
그렇지, 이게 어, 레벨 에이더블유라서 이게 가장 이제 좋은 거고, 이런 거는 다 업그레이드 아니에요. Standard. 이것도 사십이 인치. 그리고 이런 거 다 standard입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이제 헤링본 스타일이고, 네, 이것도 예쁘죠?
어. 예.
그다음에 breakfast area 충분히 공간 있고, 저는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창문이 이렇게 다 돼 있어가지고 한쪽만 돼 있으면 좀 답답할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여기도 돼 있고 저기도 돼 있고 하고 dim light도 충분히 굉장히 많죠.
예.
<laughs> 네, 많고.
뭐 이렇게 주렁주렁 하는 것보다 낫다.
이쪽은 보통 이렇게 잘 요새는 dim light로 많이 하고 여기 countertop 있는 쪽을 이렇게 내려오게 하더라고요.
네. 어.
보통 세 개 정도 다는데 여기는 이렇게 넓지는 않으니까 두 개 정도 달았네요.
네.
네, 보시고 이런 것도 다 바닥도 그냥 standard예요.
네.
Standard. 보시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공간이 되게 넓죠?
음.
네, 넓어요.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양쪽으로 소파를 둘 정도로, 네. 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이제 뒷마당 가볼까요? 제가 이제 오늘 하면서 다 업그레이드 아이템이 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covered porch, 요것도 이제 업그레이드.
아.
네.
원래는 그거 아예 없는 거요?
네, 없어요. 그냥 요것만 이제 콘크리트만 있는데 보통 여기는 한 업그레이드 하는데 오만 불 해서 육만 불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된대요.
음. 네.
네, 그리고 lot premium이 좀 add 되니까 한 칠십만 불에서 팔십만 불 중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네, 이런 것도 보시면 upper molding 같은 것도 디테일하게 잘 해놨죠?
어, 그렇네.
네, 요새 새 집들이 몰딩을 안 해줘요. 밑에 이제 요거 shoe molding은 해주는데 여기 이 몰딩을 잘 안 해주니까.
네.
그리고 여기도 조금 내려와 있잖아요.
와. 예.
요것도 좀 신경을 쓴 거죠. 아무, 어, 그럼요.
와, 이런 게 눈에 다 보이시나 봐요. 어.
아무래도 kitchen하고 이쪽을 좀 구별해 놓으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가보실까요? 아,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보시면 mudroom 공간이 엄청 넓거든요. 보세요.
와.
Powder room 있고요.
예.
보시면 여기 guest room이 amazing해요.
와.
여기 이제 여기 한번, 여기가 이제 garage거든요.
네.
이렇게 garage 있고 오피스로 쓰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 mudroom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보시면 들어오세요. 여기가 이제 laundry room이고.
<laughs> 게스트한테 빨래 시키나?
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laughs> 아니면 에어비앤비 할 때 보시면 guest room이 꼭 안방 같아요.
예. 오, 대박이다.
이게 이제 보시면 이렇게 방이 있는데 화장실이 너무 좋아요.
예, 맞아, 맞아. 예.
꼭 저는 처음에 왔을 때 master bath인 줄 알았어요.
<gasps> 아니.
너무 좋죠? <laughs> 짜자잔. 그래서 제가 좀 어, 여기 마스터가 일 층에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잘 해놓지 않았어요?
와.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half bath고 여기 closet 한번 보여주세요.
와. 아, 이게 말이 돼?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게 진짜 그, 그거네.
<laughs> 이거 진짜 master bedroom 같지 않아요?
어. 네.
Closet이 walk-in closet.
이게 진짜 손님은 왕이다. 그거, 그 말이네.
왕이지. 손님을 아주 귀중하게 모시는 거지.
어, 대박이다.
네. 괜찮죠?
예.
네. 빨래하는 것만 빼면. <laughs> 여기는 정말 너무 신경 써서 잘해놓은 것 같아요. Guest room을 이렇게까지 잘해놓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이제 이렇게 hallway 지나가지고 이렇게 되니까 여기 공간도 넓은데 여기도 충분히 넓으니까 집이 아주 널찍널찍해요.
맞아요. 예. 잘 만들었다.
네. 오케이, 이제 이 층 볼까요?
네. 사장님이 좋아하신 꺾인 계단?
네, 여기 이제 꺾이는 계단이고 이거 다 standard예요. 이거 레일도 이것도 다 standard.
와, 예. 너무 좋다, 집.
너무 예쁘죠?
예.
네, 이것도 계단도 꺾이는데도 가파르지 않고 충분히 공간이 있으니까 이 공간도 넓고.
음.
네, 네, 이 builder 원래 다 집 잘 짓죠.
아, 빌도 좋은데?
네. 그리고 여기 로프트 공간이 와, amazing.
와, 와, 넓다. <laughs>
<laughs> 이 소파가 이런 소파가 기역자 소파가 들어갈 정도면 엄청 넓은 거죠.
그러니까 말, 말도 안 돼.
그리고 이 층 층고도 또 nine feet이니까 일 층 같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 집을 또 환하게 이 층 같지 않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이제 second bedroom이에요. 보시면 화장실, full bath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다른 bedroom 볼게요. 네, 요거는 이제 Jack and Jill 두 개 방이 연결되는 요 방하고 또 다른 방 이제 가운데 좀 통과해서 보시면 네, Jack and Jill이에요.
네. 야, 이렇게 하면 위에 방이 몇 개예요, 지금?
지금 방이 네 개인 것 같아요.
네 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네. 여기 laundry가 또 있어요.
<laughs> 세탁실이 두 개네.
<laughs> 짜자잔. 그래서 아까 상무님 말이 맞아요.
오.
<laughs> 게스트한테 말.
<laughs> 네 건 네가 알아서 해라. 뭐 그런 거네.
그거는 insulation 보여주는 거예요.
네. 아.
그렇게 이제 insulation 한다는 거를 저거 energy efficient insulation이잖아요. 스티로폼 같은 거.
네.
네네.
뭐 아무튼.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에도 좋고 몸에도 좋으니까 요즘은 그렇게 많이 하죠.
예.
네네.
음.
은근히 또 기대되는데, 안방도?
어, 짠! 보이시죠? 안방. 너무하네, 집이.
와,
이 창문을 이렇게 냈고 또 양쪽으로도 창문을 내준 거예요.
고맙네.
음, 보면 이제 tray ceiling이고, 네, 이 창문이 요새는 창문이 답인 것 같아.
네, 맞아요.
환해야지 집이.
낼 수 있는 만큼 내줘야 될 것 같아.
특히 한국 분들은 또 환한 집을 좋아하시잖아요. 네.
어, 욕조도 있고.
오, 네. <gasps> 와.
방 안에 하나 더 있다, 방이.
네. <laughs> 네, 사이즈가 사천 square feet이니까.
네,
네. Basement 없이 일, 이 층이 사천인 거는 엄청 넓은 거예요.
그쵸, 예.
그죠? 네. 사모님 어떠셨어요?
와, 나 이 집 살면 이제 대박 날 것 같아요.
음, 오랜만에 좀 눈호강 좀 하셨죠?
예, 예, 너무 좋아요.
네. 요새 너무 새 집들이 마음에 드는 집이 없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안 찍고 싶었어.
음, <laughs>
근데 <laughs> 너무 예쁜 집을 찾아가지고 다행이에요.
예.
네. 여기는 단지는 크진 않지만 렌트도 다 가능하고, 어, 하니까, 그리고 이제 뭐 융자 받으시면 인센티브도 준다고 하니까 preferred lender가 그런 거 해가지고 지금 이제 beginning이에요.
오, 네.
아시죠? Beginning이 가장 가격이 좋은 거.
<laughs> 그쵸.
네, 네. 요새 그리고 builder들이 집을 release를 빨리빨리 안 해요.
음,
시간을 너무 길게 끌면서 삼 개월에 한 번씩 가격을 계속 오르니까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늦게 사면 늦게 살수록 가장 비싸게 사는 거예요.
네, 네. 손해야. 네.
그래서 만약에 정말 사고 싶으시다, 집 살 계획이 있으시다, 서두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집은 여러분 진짜 꼭 보셔야 됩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집은 이제 staging이 돼 있잖아요.
네.
저쪽에 이제 inventory house 아무것도 안 된 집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아,
근데 그 집의 lot이 제일 좋거든요.
네. 오, 네.
뒷마당 backyard가 너무 예뻐요. 그래서 그 집도 한번 이따가 찍어가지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